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사람들은 나이와 관계없이 자신이 유년 시절을 보냈던 곳을 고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때마다 그곳을 찾아갑니다. 명절이니까 고향을 찾는 경우도 있지만 사람들이 고향을 찾는 큰 이유는 평안함 때문입니다. 도시개발로 분위기가 바뀌었어도 고향이라는 장소가 주는 정겨운 분위기가 있고 그때 그곳에서 지냈던 향수들이 떠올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다행스럽게도 고향이 고마운 이유는 고향은 장소를 이동하지 않는다는 것, 언제나 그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엘서 마지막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와 유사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것을 고스란히 갚아주겠다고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에게 고난과 징계가 있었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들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축복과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변함이 없으십니다. 게다가 더 중요한 것은 요엘서의 언급처럼 하나님은 시온에 계십니다. 언제나 그곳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적이 있었어도 하나님이 백성들을 떠난 적은 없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참 따스하게 느껴집니다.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 언제나 그곳에서 나를 기다리시고 응원하시며 도우신다는 생각을 하면 마음이 든든한 겁니다. 고민 없는 사람 없습니다. 문제 없는 사람도 없습니다. 모두가 나름의 고민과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다만 우리에게 언제나 고민과 문제가 있듯이 하나님도 언제나 그곳에서 우리를 바라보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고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무겁게 느껴지지만 우리와 함께 짐을 지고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이번 한 주간도 말씀에 뿌리 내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나 그곳에 계신 하나님, 우리는 하루를 살고 한 주를 살 때 나 홀로 짐을 지고 살아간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혼자만의 짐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